1층 문이 닫힙니다.
안녕하세요. 소밍입니다. 오늘 날씨가 좋아요. 좋은데 덥고 좋아요. 그래도 오늘은 어제보다 바람이 조금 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밖으로 나왔어요. 제가 요 며칠 동안 너무 먹고 싶은 게 있는데 맛집을 하나 발견을 했거든요. 근데 심지어 야장이 있대요. 심지어 야장이 있어서 한번 대낮부터 달려볼까 합니다. 같이 가실까요? 뿅! 일로 나가면 이제 야당역 나오거든요. 보이십니까? 여기 야당역 3번 출구 지나고 있고요. 앞에 보시면 이렇게 주차장이 있어요. 주차장. 주차장 바로 옆을 보면 짜라란. 와. 와, 야장 미쳤다. 우와. 오, 뭐야, 뭐야. 우와. 사장님. 어디 가셨지? 어?
네.
저 혹시 먹어도 돼요?
예, 예,
밖에 앉아도 돼요?
예. 예, 그럼요.
감사합니다. 저 혹시 전화 안 했는데?
아까 전화하신 다른 분이구나.
네, 혹시 저 먹는 것만 혼자 좀 찍어도 돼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처음이라 못해도
저기 끝에 앉아도 돼요?
존나 더울 텐데.
아, 그래요?
아, 저는 상관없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시원한 거는 저 자리? 저 자리랑 저.
아, 오, 저기 앉을게요. 감사합니다. 여기. 저는 일단 무조건 알탕은 이따가 먹을 수 있으면 무조건 먹을 거고, 일단 옛날통닭 보고 왔거든요. 옛날통닭 하나랑, 먹을 게 너무 많다. 우와.
닭 목살 볶음 양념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사장님, 저 옛날통닭 하나랑요. 닭 목살 볶음 양념 많이 매워요?
어, 그렇게 많이 맵지는 않아요. 맵게 해달라면 더 맵게 좀 해주고.
못 먹어서 매운 거를.
아, 그렇게 많이 안 맵게 해드릴게요.
네, 그렇게랑 후레쉬 하나만 주세요.
알겠.
가져갈까요?
아, 제가 갖다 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일단 마이크가 잘 들린다는 전제하에 <laughs> 잘 먹겠습니다. 와, 진짜 이런 옛날 감성 진짜 오랜만이다. 여기가 스피커 앞이라 아마 살짝 <laughs> 소리가 클 수도 있겠다. 여기가 약간 7080 느낌으로 옛날 노래들 많이 틀어준다고 들었거든요. 와, 이거 국물. 제가 지금 빈속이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서 영양제 3알 딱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지금. 그래서 속이 좀 쓰려요. 와. 근데 제가 저번에 심학산에 간 영상을 찍은 걸 봤는데 화질이 너무 구리더라고요. 카메라가 새로 나온 게 있어요. 또 그거를 사려고 알아봤는데 와, 한 달째 지금 못 사고 있어요. 품절이 돼가지고 품절 대란이래요. 바꾸고 싶었는데 오늘도 감사합니다. 와, 오늘도 일단은 좀 저화질로 시청 부탁드립니다. 엄청 뜨거운데? 와, 이거는 좀 손으로 잡고 뜯어야 되는데 일단 좀 뜨거우니까 도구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먹어보자.
오늘은 왠지 브금을 많이 틀 것 같아요. 저작권 때문에. <laughs> 지금 시간은 2시 20분입니다. 네, 2시 20분을 지나가고 있고요. 여기 야당역 저쪽 번화가 쪽으로만 사람들이 좀 많이 가시는데 3번 출구로 나오면 먹을 데가 또 엄청 많거든요. 숨은 맛집들이 여기 다 깔려 있는 것 같아요. 짠! 와, 닭은 뭐든 간에 발골하는 재미로 먹는 것 같아요.
처음 내게 왔던 그날 모든 날 모든 순간
이런 부위 맛있는 거 아시죠? 와. 와, 밭에서 갓 먹어야지 맛있는 것 같아요. 오늘 날씨 선택도 탁월했어. 바람 부는 거 보이십니까? 햇볕은 엄청 뜨거운데 바람이 솔솔 불어서 되게 좋아요. 사장님한테 한번 부탁드려봐야겠다. 사장님, 사장님, 죄송한데 노랫소리 조금만 줄여주실 수 있어요? 많이 컸다. 원래 이런 말 진짜 못하는데 진짜 많이 컸네.
너무 행복하다. <laughs> 아, 너무 감사합니다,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저작권 신경 쓰지 않고 얘기해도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우와, 감사합니다. 우와. 와, 이게 색감이 잘 찍히려나 모르겠다. 뜯던 거 마저 뜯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요즘에 다이어트 한다고 제가 살이 8kg가 쪘다고 했잖아요. 저번 영상에서 3일? 4일 만에 1kg가 빠졌습니다. 그리고 다시 3일 만에 1kg가 <laughs> 또 찌고 지금 600g 빠진 것 같아요. 보조제로, 다이어트 보조제 먹고 있어서 진짜 맛있다. 짠. 와, 맛있다, 술도.
일이나 해드리기로 했는데 기계가 여유가 계속 없어가지고 저희가 성수기 때 생각하고 기계가 막 빼곡히 들어왔는데 정말.
와. 방금 막 만들어주셔가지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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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무 맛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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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지 이거? 일단 무슨 누린내? 비린내? 이런 거 하나도 없고요. 아니, 아. <laughs> 와, 좀 치시네? 와. 이거가 무슨, 이것도 닭 목살이겠죠? 이렇게 양파랑. 이거는 양념이 다 했다. 양념장 진짜 푹 졸인 닭볶음탕 양념장 아세요? 약간 그런 느낌? 와. 짠.
약간 이런 포차의 묘미는 그거 있어요. 밥 반찬으로도 너무 맛있는데 술 안주로도 너무 맛있다. 따라만. 아, 못 참겠네. <laughs> 아예 못 참아버렸네. 정말 따라만 놓을게요. 아, 진짜 맛있네. 너무 행복해요, 지금. 이런 거는 여기 살 골라 먹는 재미가 있어요. 발라 먹는 재미. 짠. 이거는 진짜 집에 포장해 가고 싶어요. 나 알탕이 너무 궁금해진다. 알탕. 날씨도 좋고 노래도 좋고. 와, 이거 너무 좋다. 약간 8090 노래를 정말 좋아하는데 이런 분위기 너무 좋아합니다. 술과 음악. 술과 음악이 있다면 어디든 함께 갈 수 있어. 알탕 돼요? 돼요? 알탕 하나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저 후레쉬 하나만 가져갈게요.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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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후레쉬, 후레쉬, 후레쉬. 샥. 이게 소주가 맛이 다 다르거든요? 아, 얘네 똑같네? F2. F 다음에 붙는 숫자가 1이냐 2냐에 따라서 맛이 좀 달라요. 근데 저는 1이 좀 더 맞거든요. 2는 술 향이 좀 더 세. 물이 달라서 그 맛이 미묘하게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짠. 먹어보자.
와. 와. 아유. 아. 아. 와, 미쳤다. 저희 엄마가 횟집 하셨다고 했잖아요. 그때 알탕을 진짜 많이 해주셨어요. 너무 맛있었거든요. 와. 와사비 간장만 있으면 너무 좋겠다. 한 잔만 더 하자. 짠. 와, 고니. 와, 이게 그 먹으면서 해장되는 느낌이 이건가? 아, 고니. 아유, 짠. 와, 짠. 짠. 왔어요, 여러분. 저는 술이 왔어요. 술이 오셨고, 저의 배는 거의 다 안주배가 아니라 저는 거의 술배예요. 제가 싸온 이 배는 거의 술. 짠. 저는 뭐 조금씩 더 주워 먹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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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게. 후따리, 후따리, 후딱. 후따리, 후딱. 안녕.